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최근 친강 전 중공 외교부장이 지난 7월 자살이나 고문으로 사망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 뉴스의 진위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학자 우쩌라이는 12월 8일 에포크타임스에 누군가가 자신의 적을 죽이고 싶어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공산당 체제에서 친강이 살아있는 것을 가장 두려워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물론 전랑 집단입니다. 친강의 다양한 이야기를 집중적으로 전파한 것은 의도적으로 이루어졌을 수 있습니다. 친강은 외교 늑대 전사들의 지배력을 견제하고 균형을 맞추기 위해 시진핑이 개인적으로 키웠지만 여자 문제로 인해 사임했습니다. 시진핑이 침묵하는 한 누구도 자백을 받기 위해 그를 고문하지 않을 것입니다. 다만 나돌고 있는 말이 어디까지 퍼질 수 있는지만 지켜볼 뿐입니다. 전 상하이 기업가 후리런도 지난 8일 친강이 살아있든 죽었든 더 이상 중요하지 않으며 이미 죽은 사람과 같다. 그러나 이번 사건은 중공 정치판이 지금 서로 죽이는 형국임을 보여주고 있다. 공산당 역사가 역대 그랬듯이 독재자로서 그는 분명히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무너뜨릴 것이다. 시진핑은 마오쩌둥처럼 매우 의심이 많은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시사평론가 옌춘거우는 중공이 친강의 생사와 외교부 장관 및 국방부 장관의 장기간 공석에 대해 대중에게 설명하고 스스로를 정당화해야 하는데 이는 어려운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친강과 리상푸가 낙마한 후 그 자리를 메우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시진핑은 혼란에 빠졌고 의혹이 생겼으며 당내 이해관계의 균형을 이루지 못하고 있다. 당과 국가가 관리자가 없는 상태로 진입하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중공 체제 내에서 시진핑이 전면적으로 권력 독재 이후 가장 심각하고 용납할 수 없는 사건은 시진핑을 전복시키려는 정치적 음모 사건이다. 당이 시진핑을 상대로 쿠데타를 계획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는가? 어려운 일이지만 시진핑이 직접 붉은 2세대와 현직 및 퇴임 간부들의 생명과 재산을 위태롭게 한다면 반대 세력은 힘을 얻게 될 것이다. 정치인들이 시진핑을 대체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시도할 가능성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후리러는 또한 시진핑이 독재의 길로 강행하는 과정에서 당 안팎의 많은 사람들, 특히 내키지 않지만 어쩔 수 없이 끌려가던 홍 2세대를 포함하여 다른 세력들에게 타격을 입혔다. 중공은 향후 2년 이내에 중대한 정치적 변화, 즉 시진핑이 물러나거나 살해되는 등의 큰 일을 겪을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이는 전적으로 가능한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후리러는 시진핑이 죽음을 매우 두려워한다는 사실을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다며 시진핑이 2018년 상하이에 도착했을 때 경호구역이 5km에 달했다고 말했습니다.
시진핑은 한 행사에 참여할 때 5km 이내를 정돈했다. 전체 경호 작업을 위해 약 2만 명의 경찰과 군인이 배치됐다. 상하이의 경호 인력도 핵심 경호 지역 1km 안으로는 진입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희망의 소리에 따르면 최근 시진핑의 건강이 좋지 않은 것으로 보이며 후계자 문제가 다시 한번 외부 세계의 큰 관심을 끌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유럽연합 고위 관리들은 12월 7일 베이징에서 중공 고위 관리들과 2019년 이후 첫 물리적 비공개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이 기간 시진핑은 미셸 유럽 평의회 의장과 폰데어라이엔 유럽연합 집행위원장을 만났습니다. 중공중앙TV는 회의의 일부 장면을 재생했습니다. 재생 장면에서 시진핑의 사진을 보면 시진핑의 안색이 황회색이고 안색이 칙칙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난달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린 APEC 정상회의에 참석한 시진핑은 비행기에서 내릴 때 에스컬레이터를 꽉 붙잡고 조심스럽게 느린 걸음으로 내려왔습니다. 올해 8월 시진핑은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열린 브릭스 정상회담에 참석했으나 예고 없이 가장 중요한 비즈니스 포럼에 불참했습니다. 그리고 시진핑이 행사장에 들었을 때 그의 발걸음은 꽤 느려 보였습니다. 올해 9월 시진핑은 자신이 매우 중시하는 인도 G20 정상회담에 아무런 이유 없이 불참했습니다. 다양한 징후로 그의 건강과 특히 후계자 문제의 추측이 촉발되고 있습니다. 시사평론가 외사는 현재 시가군이 득세한 저장성과 푸젠성의 대표 인물은 리창과 차이치이다. 한 사람은 주로 경제를 담당하고 다른 한 사람은 당 사무와 보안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시진핑의 건강이 악화되고 있는 가능성이 있는 상황에서 둘 다 업무를 어느 정도 분담하고 감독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최종 의사 결정권은 여전히 시진핑 손에 남아있다. 단지 이 상태가 오래 지속될 수 없으며 시진핑의 죽음과 그에 따른 큰 파동이 일어날 것이다. 중공 헌법에 따르면 국가주석이 공석일 경우 부주석이 그 자리를 대신하게 된다. 그러나 외사는 이 자리는 허위, 즉 권력이 없는 자리라며 부주석직을 맡고 있는 한정이 그 자리를 차지해도 그에게는 아무런 권리와 권력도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페이텐 대학의 부교수이자 텐양 시분의 진행자 장텐양은 시진핑에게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하면 차이치가 그 뒤를 이을 가능성이 더 높다. 차이치는 당내 5위지만 현재 중공중앙 제1서기처 서기이며 중공중앙판공을 통해 중앙안전국을 총괄하고 있다. 따라서 시진핑이 갑자기 사망하면 가장 먼저 소식을 접하는 사람은 차이치이며 차이치는 중앙안전국을 통해 정치국 전체와 정치국 상무위원도 통제할 수 있다. 따라서 차이치가 가장 유리한 후계 후보자라고 분석했습니다.
외사는 시진핑이 일단 사망했을 경우 리창과 차이치가 밀어붙이지 않으면 당과 국가가 무너지는 것은 막을 수 없을 것으로 생각한다. 특히 척도견홍, 즉 상대방에게 치명타를 입힐 때 꼭 피를 보지 않으면 멈추지 않는다는 뜻으로 내부 최고 책임자 차이치가 리창에게 음모를 꾸밀 것이다. 그러므로 중공 정권은 사활을 건 내부 투쟁 속에서 붕괴될 것이다. 시진핑의 죽음과 중공의 붕괴가 동시에 일어날 수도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